예, 오늘 이제 새해 맞이해서 이것이 기도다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이제 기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바로 주님 가르쳐 주신 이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몇 주간 좀 살펴보는 것입니다. 오늘은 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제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의 내용 가운데 첫 번째 어, 기도이죠. 이 주기도는 모두 여섯 가지 기도, 여섯 가지 청원을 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 가운데 앞에 세 가지는 하나님을 위한 기도고 뒤에 세 가지는 바로 우리를 위한 기도라 그랬는데, 오늘은 주기도 가운데 첫 번째 기도의 내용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주기도의 첫 번째 기도는 이제 무엇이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 우리가 드려야 할 이 첫 번째 기도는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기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기도의 순서가 참 중요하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요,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넣으셨어요. 하나님을 위한 기도예요. 기도의 순서가 삶의 순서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기도의 순서가 삶의 순서를 결정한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앞세우신 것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잡아 주시기 위해서 그런 거죠. 주님은 그것을 의도하셨습니다. 우리가 매일 이 주기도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주기도는 매일 우리가 무시로 이 주기도로 기도를 하는 거죠. 우리가 그처럼 무시로 이 주기도로 기도하면서 내 삶의 모든 우선순위에서 하나님을 앞세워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의식적으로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그렇게 의도하시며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기도는 결국 신앙으로 이어지고 또 삶으로 이어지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진실된 기도를 한다면, 그래서 종교적인 기도가 아니고 중언부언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고 진실된 기도를 우리가 마음을 담는 기도를 한다면은 그 기도는요, 결국은 신앙으로 이어지는 거고 또 삶으로 이어지게 마련입니다. 기도는 그 사람의 신앙과 삶이 되고 또 신앙과 삶을 당연히 반영하는 것이 되겠죠. 그 사람의 기도를 보면은 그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집중하고 있는지, 그 사람의 신앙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나아가 그 사람의 삶은 어떤지, 그 사람의 기도를 보면은 다 안다 이거죠. 거기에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기도 가운데 가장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기도, 그것도 간절하고 진실된 기도, 이게 당연한 말이지만요. 그런 기도를 드린다면 당연히 그 사람의 신앙과 삶은 하나님을 바로 중심에 두고 있는 그런 신앙과 삶이 될 것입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의 기도가 올바로 드려질 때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서고 그리고 또 우리의 삶이 온전해집니다. 신앙이 삐뚤어지고 삶이 잘못된 그런 사람은 이미 그 기도부터가 어긋나게 돼 있어요. 기도를 보면 압니다. 그런 사람은 그저 자기중심적인 그런 기도, 이기적인 기도, 삐뚤어진 기도, 그리고 아주 철부지 같은 그런 기도, 하나님의 마음과 전혀 동떨어진, 하나님의 뜻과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기도를 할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 사람은 기도를 그저 자기 생각이나 아니면은 자기 감정이나 자기 고집이나 자기 욕심을 이렇게 분출하는 그런 자리로 아마 기도를 삼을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사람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특별히요, 우리 이 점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 정말 기도를 온전히 드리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그 기도가 하나님께 공감하는 그런 기도가 돼 있어요. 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 공감하는 그런 기도. 그러니까 우리는 종종 여러분 하나님께 이런 그 하소연을 뭐 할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 내 형편을 아십니까? 하나님 도대체 내 마음 아시는 거예요? 뭐 이렇게 우리가 그런 하소연을 아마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사람은요, 자신이 하나님의 마음에 먼저 공감하려고 한다는 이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염려, 하나님의 슬픔, 하나님의 탄식, 그리고 아니면 하나님의 기대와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소망, 이게 무엇인지 그것에 공감하려는 그런 마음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먼저 하나님 내 마음 좀 알아주세요. 내 형편 좀 알아주세요. 내 이렇게 힘들어요. 그렇게 말하기보다도, 물론 우리 기도의 자리 가운데 당연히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먼저 하나님은 무엇을 염려하시고 하나님은 무엇을 소원하시는지, 하나님은 무엇으로 아파하시고 하나님은 무엇으로 즐거워하시는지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려 한다는 그것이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런 성도는요, 기도의 자리에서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봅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느끼시는 것을 자기도 느끼는 거예요.
기도 가운데 자기가 느끼는 것을 하나님께 그냥 다 분출하고 마는, 그것으로 끝이 아니고, 그보다도, 물론 그것도 필요하겠죠. 그런데 그보다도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느끼신 걸 나도 느낀다. 내 기도를 한 다음에 기도를 충분히 충만히 했어요. 그 가운데 내 마음, 내 마음에 하나님이 느끼시는 것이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이렇게 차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나도 기뻐하고, 하나님이 염려하실 때 나도 함께 염려하고, 하나님이 아파하실 때 함께 아파하신, 아파한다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진정 이런 마음이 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 그 마음이셨군요. 하나님 이런 마음이시죠. 예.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 공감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인격과 인격의 만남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의 마음에 공감하는 거예요. 인격과 인격의 만남은 인격적 만남이라는 그런 것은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으로, 그리고 나 역시 인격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는 대화인데, 깊은 사귐과 교제인데, 그 기도를 했다면은, 그 기도가 마쳐졌다면은 하나님 정말 그런 마음이시군요. 예. 기도를 마친 우리의 태도가, 우리의 마음이 바로 그와 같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요, 하나님의 뜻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을 나의 관심으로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선에 내 시선을 맞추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맞습니다. 틀림없이 맞습니다. 우리는 그런 태도로 기도해야 합니다. 마치 전사처럼 싸우면서까지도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 달라고. 그런데 또 다른 한 측면이 있어요. 동전의 양면처럼 다른 한 측면이 있어요. 뭐죠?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에 내가 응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내가 응답하는 거예요. 기도가 끝난 다음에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응답, 물론 있죠. 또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나의 응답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잖아요. 진짜 기도라면은 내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잖아요. 그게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따라서 기도가 끝난 다음에 무엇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까? 나의 응답이 있어야 하는 거죠. 기도는 내가 하나님께 응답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근데 많은 경우 하나님의 마음에 상당히 무심, 상당히 무심하고 하나님의 뜻에 무관심한 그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 그냥 다 쏟아내고선 그냥 기도 다 한 것처럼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사람들이 이제 다들 교회 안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생각해 보자면은 다들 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무심한 태도를 보인다면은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그렇고처럼 섭섭한 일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를 좀 알아줬으면 그런 마음이 누구에게라도 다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주님이야말로 좀 날 알아주셨으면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주님은 나를 알아주십니다. 우리 주님은 나를 알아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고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갖고, 쉽게 표현해서 우리 역시 하나님을 알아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녀라면 말이죠. 그것을 가리켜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격적인 관계라고 말하는 것이고, 그 인격적인 관계를, 주님과 나의 인격적인 관계를 가리켜서 믿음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숙한 신앙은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살핍니다. 그 마음에 그리고 반응합니다. 그분이 기대하시는 것, 그분이 소원하시는 것에 공감합니다. 그리고 바로 기도의 자리에서 가장 먼저 그러한 것들이 일어난다. 이 사실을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런 기도입니다. 성경에서 여러분 이젠 잘 아시죠? 이 거룩이라는 것은 어떤 것보다도 어, 구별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전적으로 구별된 다른 분이시다. 예. 거룩은 구별된다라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그것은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기도 전에 하나님의 이름은 이미 거룩한 그런 이름이죠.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죠. 여기서의 거룩이라는 것은 바로 구별을 말하는, 하나님은 우리와 전적으로 구별된 다른 분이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당연히 그렇죠. 피조물인 우리와 질적으로 다른 분이죠. 그렇죠. 그분의 영광, 그분의 위엄, 그분의 존귀, 그분의 권세, 이것은 전적으로 피조물의 그것과는 다릅니다. 피조물인 우리에게도 영광이 있고 또 존귀와 존엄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피조물의 영광이나 존귀나 위엄이나 뭐 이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전적으로 구별되고 다른 그런 하나님의 영광, 그런 하나님의 위엄, 바로 그걸 말하는 거예요. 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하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위엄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이 어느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탁월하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이런 기도는요, 다른 말로 하자면 어떤 말이 될까요? 하나님이여, 어느 세상에서 당신의 마땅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당신의 차별적이고 구별된 탁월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네. 이해되셨죠? 그런 기도와 같은 겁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다시 반복하면은 어, 당신이 온 땅에서 마땅한 당신의 지위에 맞는, 예, 우리와는 비교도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탁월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라는 이 말은요, 그냥 쉽게 표현해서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되옵소서. 쉽게 표현하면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되옵소서. 바로 우리에게, 바로 온 땅에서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되옵소서, 이런 겁니다. 우리는 먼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이 기도를 하라고 하신 것으로 인해서 이 기도의 행위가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우리는 다시 또 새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보다 당신의 거룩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고요, 그것에 열심인 분이라는 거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곳에서 하나님이 높임을 당연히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곳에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하나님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곳에서 모든 존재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곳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거하게 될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이 거룩히 여김을 받느냐 이거예요. 그래야지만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다스림도 통치도 있고 모든 만물들이 무릎을 꿇기도 하고 그분이 존귀히 대접을 받는 것이죠. 그분을 거룩히 여기지도 않는데 무슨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위엄이 인정이 되겠습니까? 그런 곳에서 그분을 거룩히 여기지 않는데 누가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아들이기나 하겠습니까? 그분을 거룩히 여기니까 그분의 존귀와 위엄과 영광도 권능도 비로소 인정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당신의 거룩을 위한 열심을 가지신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감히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분의 이름은 누가 뭐라고 하든 말든 그저 거룩한 이름입니다. 그렇죠? 그분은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아도 당신의 거룩하심을 온 땅에 드러내실 수 있는 분이고 또 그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그 기도를 하라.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이 기도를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고 우리에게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느냐 이것이죠. 하나님은 다른 무엇이 아닌 우리의 기도로 당신의 거룩, 당신의 존귀와 위엄을 얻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스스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고 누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이미 영광, 영광, 영광스러운 분입니다. 이미 거룩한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감히 입술을 열어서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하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수행하는 어떤 일보다도 이 기도만큼 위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당신의 거룩을 위한 열심을 가지신 분이에요. 당신이 거룩한 분임이 드러나야지 비로소 그곳에 당신의 영광이 드러나고 비로소 그곳에 당신의 통치와 다스림이 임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에 대한 열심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큰 열심을 가지신 바로 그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니 여러분, 그보다, 그 기도보다 놀랍고 우리에게 영광스럽고 위대한 일이 어디 있겠냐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른 어떤 기도, 아니 다른 어떤 행위를 할 때보다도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기도할 때 우리는요, 이미 그 순간 나의 존재가 얼마나 존귀한 건지 스스로 알아야 합니다. 나의 존재가 존귀한, 그렇게 기도하는 그 입술이 얼마나 위대한 입술인지, 대단한 권세인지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곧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고 또한 그런 일을 수행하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서 여러분 엄청난 존재다. 그 사실 하나로만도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시고, 이것은 그냥 과장이 아닙니다. 여러분, 과장이 결코 아닙니다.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이 무엇이고 세상에 부요한 자들이 무엇이고 세상에 영광을 입은 자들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우리의 기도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게 하는 그분의 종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할렐루야! 이보다 영광스러운 직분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건 그래서 다 못하고 다 걸러도 이 기도, 하나님이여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이 기도에 우리의 전 존재를 쏟아서 정말 진실되고 간절하게 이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된다면은 그 자체로 하나님께서 가장 존귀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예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자, 다시 기도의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즉 당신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오며 라고 그랬죠. 이 기도는 여기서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창조주의 영광은요, 자연히 피조물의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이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아버지의 영광은 아들의 영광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아버지가 영광을 받지 못하면 아들의 영광도 없습니다. 창조주의 영광이 빛을 잃으면은 피조물은 다 어둠 가운데 거하고 바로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창조주의 영광 있어야 피조물 가운데 자연스럽게 그 영광이 흐르고 그것이 피조물에게 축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실 때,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도 존귀해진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때 우리 삶 가운데도 그 영광이 스며들게 된다는 그런 말이에요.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나의 삶을 위해서라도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기도를 해야 한다. 이 순서를 잊지 말아야 하고 또 그 기도에 대한 집중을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세상 그렇지 않죠. 여러분, 세상의 현실을 보십시오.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습니까? 세상 사람들의 삶에서, 그들의 태도와 그들의 행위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뭐 단순히 뭐 우상을 빚어서 만드는 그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이들은 몰라요. 그리고 모른다고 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부인하고 무시해버립니다. 마땅히 드려야 할 영광, 그 경배를 하나님께 돌리지 않죠. 그래서 이들의 행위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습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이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답게, 다시 말해 그에 합당한 대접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세상은 이처럼 죄가 광행한 것입니다. 죄가 가득하고 죄가 들여놓은 사망의 고통들이 세상에 있는 이유가 달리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야지, 그래야지 그 비춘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때 곧 빛이 임하는 것이고 어둠이 떠나는 것이에요. 생명이 임하는 것이고 사망이 떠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는 그 자리에 무엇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죄가 가득한 것이고 죄가 들여놓는 그런 죄의 삭시는 사망, 사망의 그림자들인 모든 고통과 질고와 아픔과 모든 세상의 것들이 다 득실거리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비단 세상뿐이겠습니까? 세상뿐일까요? 우리 삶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을, 어, 거룩히 여김을 받고 계신가? 내 자신을 통해서 내가 주님의 자녀라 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진정 거룩히 여김을 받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은 그저 단순히 우리의 입술, 우리 입술의 고백으로만이 아니라 우리 삶으로 고백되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이 기도는요, 기도임과 동시에 신앙 고백이고 그리고 삶의 결단입니다. 이것이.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기도한다면 이 기도는 당연히 우리 신앙 고백인 것이고 그리고 삶의 결단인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삶을 산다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빛처럼 비추는, 그래서 그 영광의 그런 복들을 누리는 그런 삶이 될 수가 있겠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인다라는 말은요, 쉽게 표현해서 다른 말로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최고로 모셔드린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게 쉽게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일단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받기를 원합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나의 삶의 자리에, 나의 존재 가운데 하나님이 최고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 거죠. 하나님을 최고로 모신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가장 존귀한 분으로 모셔드린다는 그런 고백이죠. 하나님은 바로 그걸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기도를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 기도를 하는 그 사람이 가장 먼저 이 기도가 응답되어져야 할 자리 아니겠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다시 말해서 내가 먼저 하나님을 최고로 여기는, 나의 존재 가운데 하나님이 최고가 되는 그런 이제 신앙 고백이 바로 오늘 이, 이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밀어낸다면은 결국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벼이 여김을 받는 것이고, 그렇죠? 나아가 업신여김을 받는 것이고, 그건 곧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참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결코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는 것을 결코 하나님은 참, 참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 이사야서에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이에게 주지 않을 것이라. 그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길 줄 모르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그 이름 앞에 경배할 줄 모르는 그런 인간은요, 자신의 참된 자아를 어, 상실하고 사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가 됐잖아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서 우리의 본성 자체가 하나님을 향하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빚어졌어요. 우리의 본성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빚어졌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고 얻도록 그렇게 우리가 빚어졌습니다. 인간이 그렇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지 않으면은 우리의 참된 자아상을 우리는 잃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 삶, 삶으로 말이죠. 그 삶 자체가 참된 인간상을 가지고 있는 참 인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이라는 그 십육 세기 유명한 신앙고백이 있는데 그 신앙고백 가운데 제일 유명한 고백이 이거잖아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라. 이게 딱 맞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고 영광을 올려드릴 때 나의 참 자아상을, 나의 나됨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이여, 내 삶의 자리에서 진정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나에게 진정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건 쉽게 표현해서 하나님이여, 내 존재에서 하나님이 최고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건데, 어쨌든 하나님이여 진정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고 그런 삶을 살 때 비로소 나는 나로서 참되게 빚어진 나 자신으로서 살게 된다는 것이죠. 죄에 오염된 무엇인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어둠의 권세, 어둠의 사슬에 묶인 무엇인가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래 빚으신 하나님의 자녀 참된 자아상을 가지고 우리는 살 수가 있습니다. 언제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셔드릴 때 말이죠. 여러분, 왜 사람들이 행복을 잃을까요? 왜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을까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올려, 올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최고로 모셔드리지 않기 때문에, 다시 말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붙들고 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되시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비단 하나님 모르는 저 불신자들, 세상 사람들만 그럴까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 하지만은 우리 삶의 자리에서 진정 하나님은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이 고백을 드릴 때마다 그런 우리 삶을 돌아봐야지 하는 것이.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최고로 모셔드리지 않으면은 그 자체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의 빛 가운데 소외시키는 그런 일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가 살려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오늘 메시지는 여러분 그래서 아주 단순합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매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요, 최고로 여겨드려요. 진정 최고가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이 최고인가요? 내 모든 일과 가운데 하나님이 최고인가요? 오늘 하나님이 최고였나요? 여러분, 과연 그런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받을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기도를 좀 확장시켜서 늘 그렇게 우리가 좀 기도하는 그런 기도도 훈련입니다. 그런 기도의 훈련을 좀 여러분들이 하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기도를 우리가 확장해서 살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내 마음과 내 생각의 자리에, 내 삶의 자리에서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에, 그리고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다른 모든 것들과 구별되게 해 주옵소서. 온, 세, 온 세상, 온 땅에서 하나님만이 위대하고 하나님만이 뛰어나고 하나님만이 최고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그 일을 위해서 오늘 나를 사용해 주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의 매일의 기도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